네, 안녕하세요. 유미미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다이어리에 내가 본 영화를 적어볼 수 있는 무비 tracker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 다이어리 속지와 자, 그리고 지우개, 샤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종이가 움직이지 않도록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저는 위아래로 0.5mm의 마스킹 테이프를 붙였어요. 약간 영화 필름 느낌이 나는 다이소에서 구입한 마스킹 테이프고요. 일단 칸을 그려줄 건데 밑에서 마스킹 테이프 0.5cm 띄우고 나서 1cm 띄우고 필름의 너비는 4cm로 그려줬어요. 그래서 1cm, 4cm, 그리고 또 간격 1cm, 그리고 또 4cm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너비가 대충 맞더라고요. 그렇게 그려준 칸들을 자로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필름 한 칸 한 칸의 크기는 제가 4.5cm로 설정을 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느낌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센치를 다 표시를 해줬으면 이것도 쭉 연결을 해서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movies라고 손글씨처럼 글을 적을 건데 스케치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I've watched, 그러니까 내가 본 영화 I've watched를 적어주고 칸을 그려주고요. 여기에는 슬레이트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옆에는 필름을 그려줍니다. 필름. 여기에 팝콘을 그려줘도 되고 영화에 어울리는 이런 일러스트들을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그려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필름에서 그 까만 색깔 그 구멍 뚫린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을 0.5cm로 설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0.5cm로 표시를 해준 다음에 그 선들을 아까처럼 이렇게 쭉 이어줍니다. 그리고 캘리그라피 펜으로 movies를 적어주고 I've watched를 얇은 펜으로 이렇게 적어줍니다. Have PP죠. I have watched. 그리고 옆에 슬레이트나 이 일러스트들을 펜선을 따주세요. 머리 쪽에도. 근데 애초에 그렸던 거랑 너무 다르게 그리고 있어요. 펜선을 해줬으면 좀 더 두꺼운 펜으로 색깔을 좀 입혀주고, 그리고 그 두꺼운 펜으로 이 필름 외곽선들도 따라서 그려줍니다. 다 그렸으면 옆으로 뒤집어서 옆에도 이렇게 그려주고, 혹시 이거 헷갈려가지고 중간에 튀어나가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필름 사이에 구멍 뽕뽕뽕뽕 뚫린 부분을 표시하기 위해서 0.5mm로 이렇게 타다다닥 표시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사실 이렇게까지 표시 안 해도 되지만 정교한 완벽주의자들을 위해서 처음에 이렇게 조금씩 하다가 나중에 그냥 다 그어도 되겠더라고요. 어차피 지울 거니까. 지울 때 힘들긴 하겠지만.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 그렸으면 번갈아 가면서 한 칸 띄우고 한 칸 띄우고 이런 식으로 칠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칠합니다. 막 칠해, 막. 겁나 칠해. 계속 칠해. 이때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계속 칠하느라고. 칠해도 칠해도 끝나지가 않는데 어느새 끝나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보면서, 제 유튜브를 보면서 같이 따라하시면 어느새 끝나 있을 거예요. 다 했다. 그리고 나서 위아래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칠해주세요.
짜잔! 어느새 이렇게 칠을 하다 보니 필름 모양이 됐죠? 아까 연필 부분을 다 지워주고 그리고 이 무비 밑에 I've watched 부분을, 이 have pp 부분을 빨간색으로 칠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렇게 점선을 뚜둑뚜둑 해서 날짜를 적을 거고, 여기에다가 이제 영화를 봤을 때 별점, 이 별점은 무슨 영화의 별점일까요? 그리고 밑에다가 이렇게 영화 본 장소라든지 이런 것도 적어주시면 나중에 또 펼쳐봤을 때 또 추억이 이렇게 떠오르겠죠? 뭐 누구랑 봤는지 이런 거 적어도 되고, 뭐 짧은 감상평을 한마디로 내가 영화 평론가다 뭐 이런 느낌으로 적어도 되고, 그리고 이 별 4개짜리의 주인공은 토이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이 로고를 이렇게 포스터나 뭐 네이버 같은 데 검색을 해가지고 보면서 로고를 이렇게 그려줘요. 그러면 딱 그 영화 느낌이 딱 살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내가 이렇게까지 그리기 힘들다 하시는 분은 포스터를 작게 프린트를 해서 오려서 붙여주셔도 될 것 같고, 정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정자체로 뭐 토이스토리 이렇게 쓰셔도 되고. 이렇게 옆에는 이건 제가 좀 본 지가 더 좀 된 영화인데 기생충을 한번 그려보고 있어요. 좀 로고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그리다 보면은 영화마다 그 로고 특징이 있잖아요. 그 영화의 느낌도 더 잘 살고 딱 그려놨을 때 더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제목도 이렇게 적어줘도 되고, 여기도 언제 봤는지, 이거는 제가 너무 재밌게 본 영화라서 별을 5개를 줬어요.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리고 6월에 봤는데 며칠에 봤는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일단은 색칠부터 먼저 하고 있어요. 나중에 다이어리 찾아보고 6월 6일에 봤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서 봤는지도 이렇게 딱 적어주고.
저는 CGV 매니아였네요. 다 됐으면 이렇게 뒤에 테이프 뜯어주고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부분도 잘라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이어리에 꽂으면 완성! 이거 보니까 얼른 다 채우고 싶어지네요. 여러분들도 이 무비 tracker를 만들어서 내가 올해 무슨 영화들을 봤는지 그리고 나만의 별점도 한번 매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